안녕하세요. 방송 스피커 테스트, 음질 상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소리가 좀 울려서요. 잘 들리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까는 이제 모히또를 키위술로 모히또를 만들어서 선생님께 드렸더니 엄청 맛있다고 하시네요. 이 술은 키위로 즙을 짜서 거기에다가 키위 즙을 내서 거기에다가 효모를 넣고 발효시킨 술을 증류기에서 감압으로 증류했습니다. 아, 똑같아요? 네. 피니시, 피니시. 이거 마우스가 잘 안 먹어요. 올라가서 피니시.